안녕하세요 여러분, 금융 읽어주는 여자 천덩이입니다. 오늘은 ELD라는 상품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요. <gasps> ELD가 뭐예요? ELD가? 예금 적금만으로는 금리가 너무 낮아서 성에 안 차요. 저축은행이나 제1금융권이 금리가 조금 더 높다고는 하는데 별 차이 없는 것 같고, 그렇다고 주식이나 투자를 하기엔 잘 알지도 못하겠고, 매번 내가 신경 쓰면서 쳐다보고 있기도 싫고, 공부도 안 하기도 하고, 그렇다고 펀드를 하기에는 아직 내가 마음의 준비가 안 됐어. 내 돈을 잃어도 된다는. 그래도 원금 보장되는 안정적인 곳에 넣고 싶어. 여러분, 재테크 방법은 이것들만 있는 것이 아닙니다. 무지하게 다양하게 있지만 우리는 그것을 모를 뿐, 알고는 있지만 어려워 보여서 쳐다보지 않을 뿐. 은행에서 가입을 하시는 예금 상품 중에서요, 원금을 보장을 해주면서 금리를 10% 정도까지 주는 상품이 있습니다. ELD라고 혹시 들어보셨나요? ELD. 말 그대로 ELD는 주가 연계형 예금 상품입니다. 영문입니다. 이 영문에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E와 L로 시작하는 상품들은 주가 연계형 상품입니다. 주가 연계가 도대체 무엇이냐? 말 그대로 주식 가격에 연동하는 상품이라는 뜻이에요. 주가가 어떻게 변하느냐에 따라서 나의 금리가 결정되는, 나의 수익률이 결정되는 상품을 주가 연계형 상품이라고 합니다. 아직 감이 안 오시죠? 바로 상품을 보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상품은 계속 똑같은 상품이 나오는 게 아니에요. 한 달에 두세 번 정도씩 조건이나 금리나 이런 것들이 바뀌면서 계속 출시가 되는 상품입니다. 정확히 말하면 상품 하나를 은행에서 설계를 해요. 은행 맞나? 은행에서 설계하는 건가? 펀드는 증권회사에서 설계하는데 이 상품은 은행에서 설계를 합니다. 상품 하나가 설계가 돼서 나오면 정해진 기간 일주일 또는 15일 동안 한정 기간 동안만 가입을 할 수 있는 상품이에요. 이 상품이 끝나면 다른 금리로 다른 주식으로 해서 새로운 상품이 또 나옵니다. 여러분들의 예시를 들어드리기 위해서 이미 끝난 상품을 가지고 설명을 해드릴게요. 지난주에 끝났어요. 이번 주에 끝난 상품이네요. 지금 이제 살짝씩 띄워드리는 정보는 은행 홈페이지 가셔서 이 ELD 상품을 예금 상품에서 검색을 하시면 상품 설명서라고 나옵니다. 그 상품 설명서를 읽으시면 돼요. 적금 상품 설명해드릴 때도 항상 강조를 해드렸었는데 상품에 대한 자세한 내용은 무조건 상품 설명서를 보시는 것을 추천해드립니다.
자, 제목에서 보시듯이 WM 세이프 지수 연동예금 2019년 1차 상품 설명서예요. 2019년에 첫 번째로 나온 상품이었나 봐요. 이번 1차로는 4가지 상품이 출시가 되었습니다. 저는 여기서 2가지 정도만 설명을 해드릴 거예요. 자, WM 세이프 지수 연동예금 코스피 200 상승형 19-1호, 이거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이렇게 보면 이게 도대체 뭔 말인지 모르겠어요. 막 그래프도 나와 있고, 막 수익 구조 나와 있고, 모집한도, 기초 자산 기준 지수 난리 났어요. 차근히 설명해 드릴게요. 절대 어렵지 않아요. 앞에 보시면 원금 보장형이라고 빨간색으로 표시가 되어 있죠. 네, 맞아요. 이거는 원금이 보장되는 예금자 보호법에도 보호가 되는 예금 상품입니다. 아랫줄 보시면 수익률이 원금 보장에서 연 7.5%까지 준대요. 이 수익률이라는 게 한마디로 금리를 말하는 거거든요. 1년짜리 상품이고요. 이 수익 구조에 대해서 이해하기 전에 그 아래 내용부터 먼저 살펴볼게요. 가입 자격은 제한이 없고요. 아무나 가입하실 수 있으세요. 그리고 최소 가입 금액이 300만 원 이상만 가입을 하실 수 있습니다. 예금의 성격이에요. 추가 불입 안 되시고요. 근데 단 인터넷 뱅킹으로 가입을 하시면 50만 원만 가입을 하실 수도 있으세요. 그래서 이거 한번 잘 모르시겠다 하시는 분들은 50만 원 먼저 가입해 보셔도 괜찮으실 것 같아요. 그리고 모집 한도는 200억 원입니다. 이 모집 한도가 뭐냐 하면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거는 한정적으로만 판매를 하는 상품이에요. 그래서 밑에 보시면 모집 기간이 있어요. 모집 기간이 2019년 1월 10일부터 19년 1월 28일까지 딱 13일 동안만 판매를 했던 상품이에요. 13일 동안만 200원까지만 모집을 하는 거예요. 이게 무슨 말인고 하면 전국에 있는 은행에서 딱 200억까지만 모으겠다, 200억으로만 딱 운용을 하겠다라는 거예요. 가끔가다 그런 경우가 있어요. 1월 28일 날에 갔어요. 마지막 날에. 그래서 내가 이거를 가입을 하려고 했더니 한도가 다 끝난 거예요. 모집 기간이 시작이 됐을 때 이 상품 괜찮을 것 같다 싶으면 빨리 가입을 하셔야 됩니다. 선착순이에요. 그리고 계약 기간은 딱 1년짜리예요. 1년짜리. 내가 모집기간 첫날에 가입을 해서 1월 10일 날 가입을 했다 할지라도 2020년 1월 29일 날에 만기가 돌아오는 상품입니다. 언제 가입을 하시던지 간에 이 상품 가입하시는 모든 분들은 만기일은 다 똑같아요. 그리고 기초자산은 코스피 200이에요. 여기서 간단히 설명을 드릴게요.
코스피 지수 되게 많이 들어보셨죠? 이 지수연동 상품에는 코스피 200 지수를 많이 사용을 하는 편인데요. 국내에 상장되어 있는 주식 가격을 종합적으로 표시한 수치인데, 그 중에 코스피 200이란 우리 국내에 한국 거래소에 상장되어 있는 기업들이 굉장히 많잖아요. 그 중에서 시장을 대표하는, 그리고 업종을 대표하는 기업들을 200개를 선정을 해서 지수화한 거예요. 삼성전자, SK하이닉스, 현대자동차, 셀트리온, 네이버 등등 잘 나가는 기업들을 200개를 뽑아놓은 거예요. 그래서 변동성이 굉장히 적은 편이고, 한 가지 종목, 회사 하나하나를 종목이라고 표현을 하는데요. 이 한 가지 종목에 투자를 하는 것보다 200개 업체에 나눠서 투자를 하게 되는 것이니 우리나라 망하지 않는 이상은 비교적 안정적이라고 느끼시면 되십니다. 이번 지수연동 예금에는 코스피 200 지수를 가지고 기초자산으로 하고 있다고 합니다. 여기서 이제 기준 지수가 있고 만기 지수가 있어요. 인터넷으로 코스피 200 치시면은 지금 한 280 요 정도 나올 거예요. 뉴스에서도 거의 맨날 나와요. 마지막에. 오늘 코스피 지수는, 코스닥 지수는 이렇게 나오잖아요. 기준 지수 2019년 1월 29일 날, 그러니까 1월 28일까지만 모집을 했는데 그 다음 날인 1월 29일 코스피 200의 종가, 마지막 종가를 가지고 기준을 잡습니다. 그리고 만기 지수는 2020년 1월 22일 이날의 코스피 200의 종가, 올해 1월 29일 날 정해진 지수랑 1년 뒤인 2020년 1월 22일 날 정해진 지수랑 그거 두 개를 가지고 비교를 하는 거예요. 이 지수를 가지고 나한테 수익을 어떻게 줄 것이냐 지금 한번 보도록 할게요. 만기지수 결정일까지 장중 기준 한 번이라도 15%를 초과했다. 그러면은 연 2% 수익률을 확정을 해서 줍니다. 만약에 코스피 지수가 지금 280이니까 제가 그냥 쉽게 예로 들어서 300이라고 가정을 할게요. 내가 1월 29일 화요일 날 코스피 200 지수가 기준 지수가 300으로 정해졌어요. 1년 동안 코스피가 계속 왔다 갔다 할 거 아니에요. 얘가 1년 사이에 15%가 넘은 적이 있는 거예요. 300으로 시작을 했는데 300에 15%면 345 맞나? 어머나, 어떡해. 암산이 안 돼. 맞네. 300에 15%면은 345 이상으로 뛴 적이 있는 거예요. 그러면 나는 2% 받고 끝나요. 15% 이상이 됐으면은 무조건 2% 주는데 15% 초과한 적이 없다 하면은 두 번째 보실게요. 상승한 거만큼 주는데 상승한 거에 참여율 50%를 곱해서 줍니다.
예로 들면 이거예요. 기준지수가 코스피 지수가 300이었어요. 300으로 시작을 했는데 만기지수를 결정하는 2020년 1월 22일 날 보니까 330이 된 거예요. 그걸로 끝났어요. 코스피 지수 10% 오르면 보통 주식 같은 거 하게 되면 10% 오르면 10% 그대로 받잖아요. 근데 이 상품은 여기 보시면 참여율 50%라고 적혀 있죠. 이 10% 오른 거에서 50%를 곱한 5%를 줍니다. 그러면 이 예금의 수익률은 5%가 된 거예요. 이자를 5%로 계산해서 받게 됩니다. 또는 2020년 1월 22일 만기지수 결정되는 날에 코스피 200 지수가 똑같이 300인 거예요. 아니면은 300보다 더 내려갔어요. 마이너스가 된 거예요. 이렇게 됐을 경우에는 원금만 드립니다. 그러면 이 그래프가 조금 이해가 가시나요? 기초자산 변동률 이거 싹싹 지우고 코스피 200 지수라고 보시면 됩니다. 코스피 200 지수가 1년 동안 쭉쭉 오르다가 15%까지 딱 올랐어요. 이 15%에서 참여율 50%라고 계산을 하면 연 7.5%를 받으실 수 있는 거예요. 근데 15%가 넘어갔다! 그러면은 땡 하고 쭉 내려와서 연 2% 수익률. 코스피 지수가 30% 오르거나 뭐 2배로 뛰었다 하더라도 무조건 그냥 2%만 드리는 상품이에요. 이거 되게 재밌지 않아요? 주식 같은 건데 원금이 보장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서 한 개만 더 볼게요. 이번에는 그래프가 좀 더 복잡하게 생겼어요. WM 세이프 지수 연동예금 코스피 200 양방향형 19-15고요. 이거는 1.5년짜리 상품이에요. 이 상품은 최저 수익률로 1.5%를 보장을 해주네요. 1.5%에서 최대 8.7%까지 해주는 상품이라고 합니다. 1.5년짜리 상품이니까 연수익률로 따지면 5.81까지 주는 거네요. 이것도 기본 내용은 똑같아요. 모집한도 똑같이 200억이고요. 모집 기간도 같고 계약 기간은 1.5년이라는 것만 다릅니다. 기초자산인 코스피 200 기준지수는 2019년 1월 29일에 정할 거고요. 1.5년 뒤인 2020년 7월 22일에 코스피 200 만기지수가 정해질 거예요. 모집기간 중에 언제 가입했는지랑 상관없이 이 상품을 가입한 모든 분들이 다 똑같이 적용이 됩니다. 다 같은 배를 탄 거예요. 그럼 처음에 정한 기준지수랑 1년 반 뒤에 정해질 만기지수 두 가지를 가지고 비교를 하게 됩니다. 수익구조 한번 봐볼게요. 그래프를 먼저 보시고 글씨를 보시는 게 좀 더 이해하시기 쉬워요. 그래프를 먼저 보실게요. 이 그래프가 원점을 중심으로 양쪽으로 쫙쫙 뻗어 있죠. 근데 이 양쪽 15%에서 멈췄어요.
이것은 이제 1년 반 동안 지수가 왔다 갔다 할 텐데 15% 이상 상승한 적이 있거나 15% 이상 하락한 적이 있으면 1.5% 수익률로 그냥 확정해가지고 주게 됩니다. 그리고 15% 이상 상승하거나 하락한 적이 없다고 하면, 그 사이에서 왔다 갔다 했다고 하면 이 코스피 200 지수가 변동한 만큼, 그 변동한 만큼에서 참여율을 계산을 해서 수익률을 결정을 해주는 거예요. 말이 조금 헷갈리시죠? 예로 들어서 코스피가 처음 기준이 300이었는데 만기 때 330으로 정해졌어요. 10% 상승을 한 거잖아요. 이 상품은 이 지수 변동하는 거에 따라서 48%만큼 참여한 만큼 수익을 주는 상품이니까 10% 상승을 했으니까 그거에 48%면 수익률이 4.8%를 받을 수가 있는 거예요. 여기에서 하나 더! 그래프 잘 보시면 1.5% 수익률은 그냥 주기로 되어 있어요. 0에서 시작하는 게 아니라 1.5에서 시작해서 추가적으로 수익을 주겠다는 그래프예요. 그래서 만기 때 330으로 만약에 정해졌다 하면 최저보증 수익률인 1.5%에서 4.8%를 더한 6.3%의 수익률로 이자를 받아가시는 거예요. 반대의 경우도 볼까요? 코스피 200 지수 처음 기준이 마찬가지로 300이었는데 만기 때 270으로 떨어진 거예요. 10% 하락했죠. 마이너스 수익이 발생이 됐어요. 근데 이게 대박이에요. 이게 지수가 내려갔음에도 불구하고 변동률에 참여율 48%를 곱하래요. 그러면 10%가 변했잖아요. 하락을 했지만 그럼 똑같이 4.8%의 수익률을 계산을 해줍니다. 물론 1.5%는 더해야겠죠? 이 상품은 코스피 200 지수가 오르거나 내리거나는 상관이 없어요. 15% 이상 변하지만 않으면 돼요. 그러면 1.5%보다 많이 주는 상품인 거예요. 와, 기준지수 앞뒤로 15%니까 총 30%의 범위 안에서는 무조건 1.5%보다 더 주는 거예요. 엄청 매력적이지 않나요? 지수가 아무리 하락해도 나는 1.5%를 무조건 받는 거고, 한마디로 얘는 마이너스 15%에서 플러스 15% 그 사이로만 지수가 왔다 갔다 해주면 또 추가로 수익을 얻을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최대로는 15%의 참여율인 48%잖아요. 최대 8.7%까지 받으실 수 있는 상품입니다.
아까 처음 상품보다는 내가 금리를 어느 정도 받을 수 있는 확률이 조금 더 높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게 말이 8.7%지 1년으로 환산을 하면 5.81%거든요. 수익률이 조금 낮습니다. 좀 더 안전하니까요. High risk high return이잖아요. 근데 뭐 안전하고 뭐 리스크가 있고 이런 거 따질 것도 없어요. 원금 보장이 되니깐요. 두 개만 알려드리려고 했는데 한 개만 더 할게요. 이번에는 삼성전자 상승 안정형입니다. 아까랑 좀 다른 게 있죠. 아까는 코스피 200 지수가 제목에 적혀 있었는데 그거 쏙 빠지고 삼성전자로 바뀌었어요. 가입 자격이나 최소 가입 금액, 모집 한도 뭐 이런 것들은 다 똑같고요. 여기 보시면 기초자산이 달라요. 기초자산이 삼성전자 보통주를 기초자산으로 합니다. 한마디로 삼성전자 주식으로 하고 있다는 얘기예요. 이거는 1년짜리 상품이에요. 기준지수를 설정하는 날은 똑같네요. 그리고 1년 지난 2020년 1월 22일 삼성전자 보통주 종가, 요거 두 개로만 비교를 하는 거고요. 그래프를 볼게요. 이 기초자산 변동률은 쓱쓱 지우고 삼성전자 보통주라고 해석을 하시면 됩니다. 이거는 최저금리 0.5%를 보장을 해줘요. 삼성전자 주식이 1년 동안 왔다 갔다 하다가 20%가 넘어버렸어요. 그러면은 그냥 0.5%만 준다는 얘기예요. 근데 20% 안 넘고 움직이질 않았다던가 마이너스가 된 거예요. 더 내려갔어. 그래도 연 0.5%를 줍니다. 만약에 만기 때 쭉쭉 오르다가 20%까지 딱 올라버린 거예요. 20% 넘지는 않고. 그랬을 때 20%까지 올랐을 때 우리는 최대로 받을 수 있겠죠? 그때 참여율 62%를 곱합니다. 62% 어치만 내가 수익률로 받을 수가 있어요. 그러면 12.4%의 수익률을 받겠죠. 근데 여기에 기본적으로 0.5%를 깔아서 줘요. 그럼 여기서 0.5%를 더하면 12.9%의 수익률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10%로 계산을 한번 해볼까요? 만약에 만기 때 삼성전자가 10%가 오른 거예요. 그러면 10% 오른 거에서 내가 62% 정도만 받을 수 있는 거잖아요. 그러면은 6.2%의 수익률을 내가 가져갈 수가 있는데 0.5% 깔아주니까 6.7%의 수익률을 받아갈 수가 있는 거예요. 제가 설명한 이 세 개 중에서 제일 많이 주는 거는 이 삼성전자네요. 그럴 수밖에 없겠죠. High risk high return. 코스피 200 지수에도 삼성전자가 들어가 있어요. 그렇지만 코스피 200 지수는 변동성이 그렇게 크지가 않습니다. 삼성전자 주식 하나에 비해서는. 그래서 상대적으로 변동성도 크고 아무래도 리스크가 좀 더 큰 이런 개별 주식에 나와 있는 상품은 금리를 많이 드리는 편이에요. 뭘로 할지 되게 고민이지 않아요? 이렇게 한번 상품이 나올 때는 세 가지, 네 가지로 해서 이렇게 다 다른 조건으로 나와요.
근데 인터넷 뱅킹으로 가입을 하면 50만 원씩 가입을 하실 수 있으니까 여러 가지로 가입을 해보시는 것도 좋으실 것 같고요. 그리고 이 상품은 중도에 만약에 해지를 하게 되잖아요. 그러면은 중도 해지 수수료가 있어요. 예금은 중도 해지됐을 때 이자를 중도 해지 이율로 주는데 이거는 수수료를 냅니다. 그래서 원금보다 조금 덜 받을 수도 있어요. 웬만하면 중도 해지를 안 해도 되는 금액으로 가입을 해주셔야 되세요. 이 상품은 아까 말씀드렸듯이 지금 이제 모집이 끝났어요. 곧 또 새로운 모집 기간이 돌아옵니다. 이 주가 지수라는 거는 하루아침에 어떻게 될지 예상을 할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리스크 완화를 위해서 좀 분리를 하고 싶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은 매주 또는 매달 소액씩 가입을 하셔서 돌리시는 분들도 계세요. 요거 하시다가 펀드 상품으로 넘어가시는 분들도 좀 많이 봤어요. 재미가 있으신 거예요. 오늘 설명드린 상품은 ELD라고 하는 상품이고요. ELF, ELS, ELT 다 비슷비슷한 건데 조건이 조금씩 다른 상품들이에요. 수익 구조도 다르고요. 다음에는 원금 보장이 안 되는데 대신 수익률은 더 높은 지수연동 상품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설명드린 내용들 외에 가입 진행하시다가 좀 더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거나 자세한 내용은 은행에서 상담을 받으시거나 인터넷 뱅킹에서 가입하시면서 추가적으로 살펴보시면 되실 것 같아요. 원금도 보장되고 예금자 보호도 되고 주식의 주자도 모르지만 조금 한번 호기심이 있으신 분들에게는 굉장히 재밌는 상품이 될 것 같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